내달 한국 주도로 세계 200개국 기독교 지도자 대회가 온라인에서 개최됩니다. 대회장 신화석 목사를 만나 기독교의 현 주소를 물어봤습니다. 한국교회 주요 교단장 등 교계 지도자들이 육군사관학교를 방문해 생도들을 격려했습니다. 대표적인 영웅 캐릭터 슈퍼맨이 다음 달 출간될 시리즈에서 양성애자로 설정된다는 소식에 논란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취재했습니다. 다니엘기도회가 내달 1일부터 21일간의 전국적인 기도 운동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복음의 역사는 멈춘 적이 없지만 일각에선 교회가 본질에서 멀어지면서 기독교에 대한 신뢰가 실추되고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내달 세계 200개국 기독교 지도자들이 모여 본질 회복을 모색하는 온라인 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대회를 개최하는 AWMJ 신화석 대표는 교회 순기능에 대한 논의를 통해 전 세계의 신앙 회복 운동을 일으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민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회 회복을 위해 전 세계 200여 개국 교계 지도자와 정치, 경제, 문화 등 각계 기독 인사들이 머리를 맞댑니다. 내달 2일부터 온라인을 통해 전 세계에서 동시 개최되는 200개국 기독교 지도자 대회에서입니다. AWMJ 선교회와 한국세계선교협의회 KWMA가 공동 주최해 사상 처음으로 열리는 이번 대회는 세계 교회의 현실을 파악하고 기독교 운동의 순수성 회복을 위한 방향과 전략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AWMJ 대표이자 이번 대회의 대회장을 맡은 신화석 목사는 2003년부터 올해 3월까지 186개국을 순회하며 지도자 세미나, 선교 자료 수집, 전도 집회 등으로 각 나라 사람들을 만나왔습니다. 이를 통해 기독교의 현 주소를 파악한 신 목사는 성도다움을 회복하기 위한 논의가 필요하다고 보고 세계 기독교 지도자들을 대회에 초청했습니다.
평생 동안에 성경 일독 이상 한 사람 손들어 보아라. 그랬을 때 최고 지도자들이 50% 이상 손든 나라가 별로 없었어요. 이 세계 교회 현실에 대해서 직시하고 우리부터 변화되자. 우리부터 성도다워지자.
신 목사는 오늘날 기독교가 비난을 받는 건 비기독 사회와 별반 다르지 않기 때문이라며 희미해진 교회의 본질을 바로잡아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번 기독교 지도자 대회에서 3일간 논의할 핵심 주제를 성경, 기도, 전도로 정한 이유입니다. 대회의 핵심 목표는 목회자로부터 시작해 각 교회의 성도에 이르기까지 교회의 순기능을 회복하고 실천하는 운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신 목사는 기독교 약 2000년의 역사를 보면 가장 암울한 때에도 반전이 일어나는 변곡점이 있었다며 지금이 그런 때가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도자 가정부터 교회화 되어야 된다.
성도들에게 하라고 하기 전에 먼저 지도자부터 변화의 운동이 일어나야 된다. 이번 대회는 이런 기독교의 본래의 모습을 되찾는 대전환의 변곡점을 찍는 대회가 되었으면.
대회는 전체 강의, 줌을 통한 권역 또는 국가별 토론 순으로 진행되며 한 국가당 최소 5명에서 많게는 200여 명까지 참석하는 대규모 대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에선 신화석 목사를 비롯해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 포도원교회 김문훈 목사, 강승삼 선교사 등이 강연이나 설교를 맡을 예정입니다. 주최 측은 이번 대회를 통해 전 세계 기독교 지도자들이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는 네트워크 구조를 만들고 후속으로 대면 모임을 진행해 세계 복음화에 전력을 다하겠다는 계획입니다. GOODTV NEWS 김민주입니다.
한국교회 주요 교단장들이 육군사관학교를 방문해 국가 안보를 위해 힘쓰고 있는 사관 생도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날 방문에선 특히 육군장교 육성과 함께 군 복음화와 신앙 전력화에 노력해온 김정수 육군사관학교장의 감사패를 전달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오현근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교계 지도자들이 지난 15일 육군사관학교를 방문했습니다. 국가안보에 힘쓰고 있는 육사 교직원들과 사관 생도들을 격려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날 방문에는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이영훈 대표총회장과 류영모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장, 소강석 한국교회 총연합 대표회장, 고명진 기독교 한국침례회 총회장 등 주요 교단장들이 참여했습니다. 이날 방문단은 사관 생도들의 화랑의식을 참관했습니다. 육사 화랑의식은 생도들이 지휘근무 생도의 지시사항을 듣고 지난 한 주를 돌아보며 다음 한 주의 생활에 새롭게 결의를 다지는 의식입니다. 이영훈 목사는 진정한 평화는 강하고 굳건한 국가안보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우리들이 여러분을 믿고 안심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모든 면에서 안전하게 지켜지는 것을 믿고 뒤에서 힘껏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행사에는 일제강점기 광복군으로서 독립전쟁에 헌신하고 한국전쟁에도 참전했던 마지막 한국 광복군으로 알려진 애국지사 김영관 옹도 참석했습니다. 교계 지도자들은 참관에 앞서 육군사관학교장 김정수 중장과의 대화에서 육군 장교 육성과 더불어 군 복음화와 신앙 전력화에 노력해온 헌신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감사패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GOODTV NEWS 오현근입니다.
지구를 지키는 전통적인 영웅 캐릭터인 슈퍼맨이 내달 출간될 만화에서 양성애자로 소개될 예정입니다. 성소수자 슈퍼맨이 등장하면 이 캐릭터를 좋아하는 어린이와 청소년에게 악영향을 줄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김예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국의 유명 만화 출판사인 DC 코믹스가 대표 영웅 캐릭터인 슈퍼맨을 성소수자로 설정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11일 DC 코믹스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2대 슈퍼맨 존 켄트가 다음 달 9일 발간되는 최신편에서 양성애자로 묘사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슈퍼맨의 아들인 존 켄트가 양성애자라는 소식은 미국에서 레즈비언과 게이, 양성애자 등을 지원하는 것을 표방한 내셔널 커밍아웃 데이에 맞춰 발표됐습니다. 이에 다양성을 존중하는 시도라는 평가도 있지만 시류에 편승한다, 다음 세대에 악영향을 준다는 우려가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그 슈퍼맨이라는 고정돼 있는 캐릭터가 있잖아요. 이미지를 하나 더 넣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슈퍼맨에 대해서 말하자면 혼란이 좀 오지 않을까, 뭐 그런 우려가 좀 들고요. 이제 자라나는 세대한테 하나의 새로운 가치관 같은 거를 부여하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좀 더 신중했으면 좋겠다.
한편 존 켄트의 양성애자 설정은 슈퍼맨인 아빠 아래서 컸던 아들이 어린 시절 정말 행복했을까라는 고민에서 출발합니다. 이에 일각에서는 현실을 제대로 반영했다는 옹호론도 있었지만 전문가들은 이러한 방식으로 동성애 콘텐츠를 제공하는 건 파급 효과가 상당할 것이라며 주의를 요구했습니다.
심지어 아이들도 알고 있는 그런 캐릭터를 커밍아웃을 했다라는 이 설정 자체가 동성애 또는 이런 양성애와 같은 것들을 보편화시키는 효과를 일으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 이제 그 슈퍼맨이 이제 설정 자체가 아이들에게 바른 기독교적인 성가치관을 심어주는 데 있어서 굉장히 혼란을 줄 수가 있겠고.
갈수록 늘어나는 LGBTQ, 즉 성소수자에 대한 요구에 대해서 서구의 문화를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는지에 대한 사회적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다음 세대를 보호하고 전통적인 가정을 지키기 위한 세심한 주의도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GOODTV NEWS 김예지입니다.
초교파로 진행되는 2021 다니엘 기도회가 내달 1일부터 21일간의 전국적인 기도 운동을 시작합니다. 다니엘 기도회는 1998년 서울 오륜교회에서 시작해 올해에는 14,000여 교회가 온라인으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기도회는 특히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교회와 성도들의 회복과 부흥을 위해 마음을 모읍니다. 기도회 운영위원장 김은호 오륜교회 목사는 교회 역사를 돌아보면 때마다 악한 세력이 다양한 방법으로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의 신앙을 위협했다며 신실하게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길 바란다고 독려했습니다. 제6회 한국기독교영화제 KCFF가 지난 5일 개막한 가운데 내달 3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예수, 십자가, 부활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영화제는 기독교 영화제 출신 감독들이 연출한 위로와 담, 순교 등이 상영되며 영상 콘텐츠 부문의 공모전도 함께 진행됩니다. 영화제 측은 christian 콘텐츠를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느낀다며 하나님이 주신 재능으로 함께할 분들을 영화제에 초청한다고 밝혔습니다.
국제구호개발 NGO 월드 휴먼 브리지가 다문화 가족과 함께하는 랜선 걷기 축제를 진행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차별받는 다문화 가족의 아픔에 공감하기 위해 시작한 걷기 축제는 지난 2012년부터 시작해 올해 9회째를 맞았습니다. 행사는 각자 걷기가 가능한 시간과 장소에서 앱을 켜고 4,000보 이상 걷는 것으로 진행됐으며 후원금은 다문화 가족 긴급 생계비와 교육비로 사용됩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가 18일부터 오는 31일까지 2주간 시행됩니다. 새 거리두기로 수도권에서는 낮과 밤 구분 없이 최대 8명, 비수도권에서는 최대 10명까지 모일 수 있습니다. 비수도권 식당 카페는 밤 12시까지 영업할 수 있고 수도권 스포츠 경기에는 백신 패스가 적용돼 접종 완료자에 한해 현장 관람이 가능해집니다. 결혼식 참석 인원은 전국적으로 최대 250명까지 늘어납니다. 16세에서 17세 청소년과 임신부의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18일부터 시작됐습니다. 16세에서 17세 청소년은 지난 5일부터 백신 접종 사전 예약을 신청한 49만 4천여 명으로 전체 예약 대상자의 55.1%입니다. 임신부 접종 예약자는 모두 2,500여 명으로 전국 위탁 의료기관에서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을 각각 3주, 4주 간격으로 2회 접종합니다. 이와 함께 12세에서 15세 청소년들의 백신 접종 사전 예약도 18일 저녁 8시 시작됐습니다. 최근 4년간 보험 사기로 적발된 금액이 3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윤관석 의원실에 따르면 지난 2017년부터 작년까지 4년간 적발된 보험 사기 인원은 35만 4천여 명에 적발 금액은 3조 3천억 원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보험 사기 적발 후 환수 금액은 4년간 1,264억 원으로 적발액의 3.8%에 그쳐 관련 제도의 정비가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카카오 선물하기 거래액이 2조 5천억 원에 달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송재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받은 온라인 선물하기 거래 현황에 따르면 지난해 카카오 선물하기 연간 거래액은 2조 5,342억 원으로 전년 1조 8,039억 원에 비해 40.5% 늘었습니다. 이는 코로나19 영향으로 대면 만남이 줄어들면서 모바일 쿠폰을 주고받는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슈포커스였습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예정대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기시다 총리는 17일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를 방문해 많은 탱크가 서 있는 모습을 보고 방류를 미룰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에 물을 섞어 삼중수소의 농도를 낮춘 뒤 방출하게 되며 실제 방류는 2023년 봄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내 전문가들이 코로나19 얀센 백신 접종자들은 가능한 빨리 부스터샷을 맞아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지난 14일 공개된 연구에 따르면 얀센 백신을 접종한 군인 62만 명을 분석한 결과 올해 3월 88%였던 예방 효과는 지난 8월 3%로 급락했습니다. 같은 기간 모더나가 92%에서 64%, 화이자가 91%에서 50%로 낮아진 것과 비교했을 때 급격한 하락세입니다. 애시시자 브라운대 공중보건학장과 FDA 자문위원 폴 오핏 박사는 이를 두고 빨리 부스터샷을 실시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9.11 사태 이후 20년간 지속된 테러와의 전쟁에 투입됐던 미군 참전자들이 심각한 후유증에 시달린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브라운대 왓슨 연구소 보고서에 따르면 9.11 이후 아프간전과 이라크전에 참전했던 미군 가운데 3만 177명이 자살을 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같은 기간 전사자 7,057명의 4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보고서는 복합적인 요인으로 트라우마와 스트레스, 군대 특유의 문화와 훈련, 지속적인 총기 사용, 복귀 후 일상생활 적응의 어려움 등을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중국의 60세 이상 인구가 2억 6천만 명이 넘는 가운데 급속한 고령화가 중국 정부의 큰 도전이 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신문은 지난해 11월 말을 기준으로 중국의 60세 이상 인구가 2억 6,400여만 명으로 전체의 18.7%를 차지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문제는 노령화가 급속히 진행되는데 중국 노인들의 월 평균 연금 수령액은 한화로 약 3만 1,000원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를 두고 재정 지출 압력이 앞으로 중국 정부의 큰 어려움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월드와이드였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대체로 흐리고 곳곳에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중부지방과 호남권에는 새벽부터 오전 사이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강원 영서와 충북에는 낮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영남 내륙 지역과 제주에는 낮 동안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14도, 강릉 17도, 대전 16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16도, 창원 20도, 부산 20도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만화나 영화 등 우리가 자주 접하는 문화 매체를 통해 동성애 코드를 노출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확산하면서 동성애 문화가 자연스럽게 청소년들의 인식에 각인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데요. 매우 심각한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수용보다 기본을 지키는 것이 왜 중요한지 알리는 노력이 더욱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굿티비 미디어 선교기금 마련에 새롭게 동참해 주신 분들입니다. 강지은, 강태영 외 58분이 후원해 주셨습니다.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